아, 녹화되고 있죠?
되고 있는 겁니까?
네, 녹화.
잘 보이게.
네, 녹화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네. 잘 안 보이네요, 위치가. 네.
아, 잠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할 걸 그랬어요.
네. 기도하고 시작.
아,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자 오늘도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 성준이하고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는데 이 영상을 통하여서 또 힘을 낼 분들은 힘을 얻게 하시고 또 같이 기도 제목 나눌 때 함께 기도에 동참하는 그런 일꾼들 생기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멘.
녹화하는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요거는 아마 편집될 겁니다.
네, 네.
우리끼리 얘기니까 혹시 뭐 귀찮아서 편집을 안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clears throat> 할까요? 시작할까요?
아, 네.
어떻게 한다고 했죠? 시작하면 안녕하세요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자, 네, 시작.
<laughs> 제가 좀 낯설어서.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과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북한선교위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일선교부 부장 김도현 집사입니다.
네, 총무 박성준 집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모임을 잘 할 수가 없고 또 서로 이렇게 만날 수가 없어서 고민하다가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서로 인사하고 또 교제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아주 반갑습니다.
반갑죠? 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얼굴을 뵙는 느낌이라 참 반갑습니다.
예, 저도 우리 성준 집사를 오래간만에 이제 보는데요. 지금 일하고 와가지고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고. <laughs> 제정신이 아니라고 지금.
네, 눈이 좀 부어 있습니다.
아, 예, 예.
일하고, 네,
예, 저도 지금 방금 전까지 아이하고 놀다가 좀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예, 그리고 제가 알러지가 좀 있어요.
네. 음,
예, 에어컨 알러지가. 그래서 에어컨을 좀 강하게 켰더니 콧물이 좀 납니다.
음,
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영배 형제 잘 보고 있나? <laughs> 아, 보고 싶네.
태민이?
<laughs> 예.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일을 하다가 어떤 거래처 사장님 만나게 되는데 처음 보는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크리스찬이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그분이 다니는 교회가 작년 12월 달에 개척한 그 개척교회였는데 자기 교회를 좀 얘기하겠다고.
음, 네, 네.
그래서 또 다른 개척교회 얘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서, 아, 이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못해서 그 개척교회가 굉장히 힘든가 보다.
네. 작년 11월에 개척하면은 12월이면 개척하고 바로 코로나 문제가, 네, 그랬겠네요.
12월. 바로죠. 예, 그래서 정말 힘들게 예배를 드리나 보다 이런 생각으로 그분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20명인가 30명인가 뭐 시작을 했대요, 처음에.
음, 네, 네, 네.
근데 지금 뭐 120명, 150명 점점 점점 부흥을 하고 있다고.
아, 이 코로나 시대에, 네, 모임이 가능합니까?
이 코로나 시대에 그 오프라인 상에서 또 못 모일 때는 온라인 상에서 여기 모이고 기도 제목 나누고 거기서 엄청나게 뜨겁게 기도한다고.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서 지금 그 상가가 지금 비좁아가지고 그 옆 상가를 지금 이제 그 또 알아보고 있다고 할 정도로, 그래서 아, 이 하나님의 역사는 이 코로나 이거를 능가하신다.
아, 네네네. 네.
그래 사람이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보고 반응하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전혀 그 상황은 달라질 수 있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네. 어, 귀한 진짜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이 코로나 시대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너무 위축될 필요가 없겠다, 이 생각이 들고, 하나님의 일은 계속해서 진행되어야 된다, 이 생각이 이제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같이 기도하고 그런 시간을 온라인상에서라도 가졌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제가 또 불려왔군요.
그렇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우리 박성주 형제가 없었으면은 혼자 하기는 뻘쭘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같이 하자고 했습니다.
계속 여기 이 자리는 사람이 자꾸 바뀐다는 소문도 있던데요. 새로운 사람이 와서 또 이 자리에 앉아서 다음은 은덕.
아, 앞으로 <laughs> 예, 예. <laughs> 예, 다음에 누가 이렇게 와서 함께 할지 모르겠지만은, 원래 그 통일선교부 사역 중에 세미나를 하는 사역이 있어요.
<laughs> 네, 네네. 음,
통일선교 관련돼서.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가 아마 탈북민 분에 있는 분이나 그 선교하시는 분들을 이제 모셔서 이렇게 우리가 모일 수 없다면은 온라인상으로 인사드리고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네, 네. 아, 네, 소식 교류도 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겠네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좀 그간 궁금했던 뭐 소식들, 또 우리가 기도했던 분들 어떤 형제인지 좀 알아보고 만나보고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아, 예. 아, 그 우리 박창혁 형제 얼마 전에 이제 왔는데 한국에 기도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 본인은 또 교회 나오겠다고는 지금 하고 있는데 계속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기도 제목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기도 제목을 여기 있는 거를 좀 우리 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과천교회 북한 선교팀이 위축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잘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 우리가 기도 제목 나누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선교 담당하고 있는 담당자들 마음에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더욱 뜨겁게 성령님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짧게나마 기도를 했으면 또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국에 있는 34,000명의 탈북민들과 특히 과천교회에 있는 6가정 성도님들 다 하나님 만나서 모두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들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또 좋겠습니다.
아멘. 사실 이 영상 찍기 전에 기도를 잠깐 했는데요. 여러분 힘내시고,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또 이렇게 위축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힘내시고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 삶 가운데 굉장히 깊숙이 관여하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신다.
아멘.
이 사실 잊지 마시고 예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우리가 다음에 만나게 될 때 좀 더 다이나믹하고 재밌고 또 하나님의 어떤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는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까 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아까 잠깐 나왔던 세 가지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인사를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샬롬? <laughs> 네.
<laughs> 아, 네, 그러면 샬롬.
샬롬. 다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이게 아니네. 이거 끄는 거지.